안녕하세요, 구독자님. 오늘은 아내가 한국 이름으로 된 주민등록증이 나왔다고 해서 제가 지금 주민센터에 방문을 했고, 그리고 기존에 있는 영어로 되어 있는 주민등록증을 반납을 하고 새로운 주민등록증을 제가 발급을 받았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한국 이름으로 된 김서윤. 예. 이 참 감회가 좀 남다르네요. 그 애기 엄마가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이렇게 한국 생활하면서 시간 날 때마다 이제 한국어 공부도 했고, 그리고 국적 취득을 위해서 귀화 시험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좋은 결과가 돼서 너무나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주민등록증 발급을 만약에 이제 수령을 한다라고 하면 등본상의 직계 가족이면은 누구나 가서 대리 수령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애기 엄마가 일을 하고 있어서 제가 대리